안녕하세요. 러블리 유빈입니다. 지금부터 핏분 유빈요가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편은 역시 폼 롤러인데요. 이 60cm 폼 롤러를 가지고 할 수 있는데 짧은 폼 롤러 45에서 60cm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미는 동작이나 당기는 동작 시에 큰 폼 롤러보다 훨씬 더 쉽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. 이번 동작 역시 당기거나 미는 동작이에요. 연예인들이 코어, 복부를 뺀다는 그 바로 그렇죠. 필라테스에서 사용한다는, 요가에서 사용한다는 플랭크 동작을 응용한 건데요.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양쪽 발목을 폼 롤러 뒤쪽에 기대시고 무릎을 내려놔 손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. 그 상태에서 상체를 세워 테이블 자세에서 두 다리를 뻗어보세요. 그리고 무릎을 잡아 당겨오는데 혹시라도 이렇게 발이 더 많이 나가시면 중간에 종아리 중간에서 시작을 해주시고요. 갈게요. 당겨주시고 다시 one, 마시고 내쉬면서 2, 3, 4, 5, 5개만 하더라도 몸이 떨어지는데요. 이 상태에서 복부에 힘 주시고 그대로 멈춰주세요. 3, 4, 5. 다시 1, 2, 3에 다시 멈춰주시고요. 천천히 무릎 내려놓으시고 이게 1단계고요. 2단계는 여러분 플랭크 동작으로 팔꿈치가 바닥에 닿으시잖아요. 이 상태에서 그냥 밀어만 주셔서 기다려주세요. 혹시 잘 되시는 분은 무릎을 천천히 당겨보세요. 다시 밀어주시고 들여 마시고 내쉬며 당기고 마시며 밀어주시고 이 동작은 팔뚝도 강화되면서 복부도 자극하는 동작입니다. 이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배꼽에 힘을 안 주게 되시면 엉덩이를 너무 이렇게 앞으로 밀 경우에는 척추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복부를 끌어주시고요. 첫 번째 단계는 힘드신 분들은 한 다리만 당기고 먼저 밀고 당기는 이 부분을 연습하세요. 그리고 나서 두 발을 올리셔서 살짝만, 살짝만 당겨주시다가 잘 되시면 확실히 완전 끌어올리시면 돼요. 당겨주시고 배꼽을 끌어당기는 그 힘이 있어야지 되시고 힘드시면 그냥 발만 올려서 버텨주시고 잘 되시면 롤링하시고 지금 제가 한 열 몇 번 했나요? 했는데 땀이 엄청 많이 나거든요. 이 동작은 많이 해주시면 너무 힘드시니까 10번에 한 세트로 해서 2번만 하셔도 땀 많이 나실 거고 너무 힘드시면 5번에 3세트를 해주시고 중간마다 힘드시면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 한 5카운트만 버텨주기만 하시면 되세요. 한번 도구 사용해 보셔서 여러분들 이쁜 바디라인 만들어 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됩니다. 지금 보신 동영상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네이버TV, 카카오TV, 유튜브 빙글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 꼭 한 번 더 시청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